이 봄날 따뜻하고 특별한 만남이 시작됩니다. 고양이를 부탁해. 사랑스럽고 특별한 친구들과의 유쾌한 생활이 시작됩니다. 재미있는 공놀이로 고양이의 마음을 사로잡아 보아요. 호기심 많은 고양이는 잠시도 가만히 있질 못해요. 빠르고 높이 뛰어오르는 공은 최고의 장난감이죠. 귀여운 식빵 자세로 졸고 있는 고양이는 정말 사랑스러워요. 앞발로 슉슉 매서운 고양이 펀치도 날려요. 바둥바둥 매달려 있는 모습도 귀엽지요? 쥐돌이 장난감은 야생의 본능을 일깨우기에 안성맞춤이에요. 집이 너무 좁군요. 그렇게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요? 고양이들의 신나는 놀이동산으로 초대합니다. 이 봄날 소중한 그들을 당신에게 부탁드립니다. 별에서 온 그들의 특별한 비밀. 네이트 웹툰으로 확인해보세요.